스마트폰에 쓰이는 배터리처럼 충전해서 여러 번 쓸 수 있는 충전식 배터리를 이차 전지라고 합니다. 이차 전지는 양극과 음극, 전해질과 분리막으로 구성됩니다. 양극은 이온을 방출하는 역할을 하고 음극은 이온을 저장하는 역할을 합니다. 분리막은 양극과 음극의 내부 접촉을 방지하는 역할을 하고 전해질은 이온이 이동할 수 있는 공간과 환경을 조성하죠. 가장 많이 쓰이는 리튬이온 배터리를 예시로 알아보면 양극에는 리튬 산화물 형태의 양극재가 있습니다. 리튬은 원소 상태일 때 불안정하기 때문에 탄소와 결합한 형태의 양극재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리튬 산화물처럼 양극에서 실제 배터리의 전극 반응에 관여하는 물질을 양극 활물질이라고 하죠. 어떤 양극 활물질을 사용했느냐가 배터리의 용량과 전압을 결정하게 됩니다. 활물질에 들어가는 원소가 많을수록 용량이 커지고 음극과 양극의 전위차가 클수록 전압이 커지는 거죠. 원자번호 삼 번인 리튬의 경우 다른 금속에 비해 작고 가볍습니다. 같은 부피 안에 더 많은 원소가 들어갈 수 있게 되고 그만큼 저장할 수 있는 에너지의 양이 커지게 되죠. 금속 중 가장 큰 음의 표준 환원 전위를 가지는 금속이라 단위 질량당 얻어지는 전기량이 금속 중 가장 높기도 하죠. 음극재도 활물질이 입혀진 형태로 사용되는데 음극 활물질은 양극에서 나온 리튬이온을 흡수하고 방출하면서 외부 회로를 통해 전류가 흐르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음극 활물질로는 주로 흑연이 사용됩니다. 흑연을 구성하는 탄소는 낮은 전위를 갖고 있고 많은 이온을 안정적으로 저장할 수 있기도 하며 가격도 낮은 편이죠. 리튬은 전위가 높고 흑연은 전위가 낮으니 전위차가 커서 전압이 커지게 됩니다. 오늘날 리튬이온 배터리가 많이 쓰이고 있는 이유 중 하나이기도 하죠.